시청자분들 이거를 원래대로라면은 하나를 좀 지르고 싶기는 한데 하나를 알트를 줄게요. 그러니까 뭐 파는 것보다도 그냥 알트를 뭐 하나 그냥 공짜로 하나 주겠습니다. 왜냐면은 시청자분들 이게 일단은 인첸이 하면은 물방 1밖에 안 올라가. 예, 물약 회복률 2%는 이게 의미가 없고, 만약에 러쉬를 해갖고 이게 확률 자체가 60%라서 뭐 명중이라던가 스턴 적중이 올라간다라고 하면 내가 러쉬를 감행을 하겠는데, 왜냐면 이기고 있는 게임이잖아. 6대 4잖아. 뜰 확률이 60%인데. 아, 사또를 좀 주고 싶기도 한데, 제가 그래도 개인적으로 알트를 좀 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예? 사또 오늘 방송 키자마자 1대1 신청가 조진다 오늘. 내가 일단 지금 사또보다 적중이랑 내성이 훨씬 더 높아요. 알스카리아 목걸이까지 있기 때문에. 사또 방송 언제 키냐? 1대1 바로 조진다 오늘. 글루디언 선착장 바로 끌고 온다. 메갈 잡아가지고. 아, 알트가 돈 받는 게 많으니까. 근데 알트가 뭐 좀 게임을 좀 <laughs> 한다라고 하면은 예, 좀 주겠는데, 아, 뭐 워낙 게임을 자체를 안 하다 보니까 이거 물약 회복률 2%가 의미가 없어요. 근데 이거 질르면 거의 무조건 뜬다라고 봐야 돼. 짜세 잡으려고 하면은 뭐 하나를 질러서 뜨면은 이래서 멈추고 나머지 하나를 파는 것도 맞긴 맞는데, 알트한테 주려는 이유가 제가 알트한테 대출이 있는데, 예, 받고 팔려고 하는 게 아니라 대출 이자, <laughs> 이자를 지금 안 주고 있는데 이자 겸 해갖고 주려고 하는 거예요. 예, 굳이 뭐 솔직히 6대4 갬블러가 1%의 확률이라도 높다라고 하면은 승부를 보는 거는 맞아요, 솔직한 말로. 근데 날리면은 구하기가 또 힘들어갖고. 야, 길몽아 일단 그렇게 진행해. 어?
아, 예, 알겠습니다.
길몽이가 이거 구한다고 한 40시간 걸렸습니다. 농담 아니고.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. 여기 서버에 일단 오리아르콘 600개를 만들 수가 없는 지금 개수인데 지금 뭐 어거지로 좀 만들어가지고 여러가지로 좀 힘들게 만들었어. 야, 근데 그러면은 길몽아 이거 6짜리 있잖아.
네, 네, 예.
어? 이거 만약에 7등은 어떻게 되냐?
그래도 저거는 사냥용으로 가는 게 맞아요. 귀걸이.
이거?
네,
이거를 사냥용으로 한다고?
네. 그냥 근데
이거 사냥용 의미가 없는데? 저거 뭐 리덕션도 많고 명중도 있고 저게 훨씬 나은 것 같은데?
이제 명중이 충분했다는 가정하에 이제
어? 아, 이거 근댐이었구나.
네.
저걸 일단 6은 질러야 될 거 아니야.
6짜리요?
이건 질러야지. 뭐 근댐 2 가지고 뭔 사냥용이야.
어,
이거 질르는 게 맞지 않아, 시청자분들? 아니 뭐 굳이 뭐 근댐 2 때문에 swap을 할 필요는 없잖아요, 솔직하게. 언제 이거 swap하고 있냐, 귀찮게. 일단 질러보자. 어?
네.
여기 컬렉션 없지, 6짜리.
네, 없어요. 5까지라서 만약에
나 바로 지른다.
네.
어, 떴다, 씨발! 야, 씨발, 7 떴어!
와,
야, 잠깐만! 야! 야, 이게 7이 뜬다, 이거? 리덕션 무시 3에 근댐 3이네? HP 70에?
야, 이건
잠깐만, 8짜리 옵션이 뭔데? 8이 5이 뭐 얼마, 몇 프로야?
야, 그러면은 이거를 물방이를 빼야 되나? 금명으로 가야 되나 이거?
그죠?
와, 씨발 7이 뜬다 이게. 좆대네. 일단 기다려봐. 이거 세공 몇 가지 되냐? 물방 2 이런 거 되냐? 안 되지.
신념은 저기 물방 2 돼요. 물방 4까지.
물방 4가 된다고?
네네네.
이런 씨.
그
제가 지금 이거 3투사 반지도 여러분들 물방 2 맞춰놨거든. 예. 이거는 물방 1인데 2투사를 질러야 되나? 힘의 룬도 물방 2예요. 여기 있는 서버가 진짜 내 웬만한 건 다 해놨거든. 물방 2.
들고 계시는 게
잠깐만요. 대만 애들 석정 죽이려니까. 있어봐. 이게 맞지.
제작은 월드죠.
아 진짜. 야, 옵션 좆대네. 이제 카베 자체가 reduction 무시가 돼가지고 이 PVP reduction, 데미지 reduction이 아예 의미가 없어졌어. 마치 길몽아.
네, 리동무시로 들어와서.
가보자. 미친 척하고 물방이. 매물 없다 이거. 좆됐다 이거. 일단 기다려봐. 미친 척하고 제발. 100만원치다 이거. 아 예. 야 길몽아, 저 에바 서버 저 기운 저거 많은데 한번 찾아봐봐.
네.
저 무조건 성격사 오늘 끝내야 되니까.
지금 패키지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기운 패키지. 그 기운 주고, 예, 기운을 주면서 제작도 돼서
기운 패키지? 저기 뭐야, 패키지 할 좀 혈원분들도 좀 알아봐라. 자, 혈원분들 패키지 안 하신 분들 일로 오세요. 패키지 사드립니다. 이거 일단 물방사는 끝내놔야 될 거 아니야, 시청자. 그건 맞잖아.
속성 기운 패키지로.
이야, 사이즈 나온다 이거 귀걸이. 어?
그거랑 주문서 4장 사면 돼.
알티야, 너 거는 이거 형이 나머지 재료 구해갖고 형이 해줄게.
그거 말고, 그거 우측에.
자, 오늘 여기까지만 좀 하고 다음 주 패키지 나올 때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 있으면 혈원분들 맡기겠습니다. 자, 패키지 대박들 나시고. 길몽아, 저기 뭐야, 오늘 오셨는데 못 하신 분들 아이디 좀 그 캡처 한 번만 해놔라.
감사합니다.
그 다음 저 다음 분들은 저 다음에 저분들부터 해드리게.
네네.
어?
네, 네.